벗겼죠, 제가. 수영장에서 시원하게 벗겼고, 그리고 또 태가 거울을 닦는 장면이 있는데 원래 그건 대본에 없던 장면인데 아마 감독님이 새로 이렇게 만들어서 넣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아, 네. 네, 감독의 얘기를 그러면 네, 설명을 좀 들을게요.
원래 대본에 있었던 장면인데 옷을 벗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샤워를 끝나고 이제 나온 건데 옷을 입고 있으면 조금 이상하니까 혹시 괜찮은지 했는데 흔쾌히 해주셨습니다.
아, 연결을 명확히. 그러니까 이런 모든 디테일들은 감독님이랑 또 배우님이랑 작가님이랑 같이 협업 체제로 이루어졌다라는 거, 네, 그걸 짚고 가면서 감독님께 아까 이제 좀 두 분께 숙제를 내주셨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이제 그 배우님들이 그 본편 할 때도 같이 모여서 연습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감독님은 좀 어떻게 좀 캐릭터들을 끌어내는 그 노력을 하셨는지 두 분께 어떤 숙제를 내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촬영 준비 기간이 짧아서 사실 이렇게 많이 모이긴 했지만 한 4번 정도는 연속으로 만났지만 절대적으로 부족한 시간이긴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레퍼런스 영화들을 좀 보고 와줬으면 좋겠다고.
네, 네.
네.
그러니까 몇 가지 내주셨어요? 어떤 작품들?
영원한 여름이랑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의 캐릭터들을 좀 참고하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두 분께 좀 들어볼게요. 그 작품들 숙제를 좀 열심히 하셨어요? 보시고 어떤 느낌이셨는지.
저는 열심히 했는데.
저도 영화를 다 봤어요.
네.
근데 이제 <laughs> 감독님이 제 대본에 사과를 그려주시고 10개를 영화 하나 볼 때마다 하나씩 채워서 10개를 채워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근데 다 채우진 못했어요.
몇 개 지금?
한두 개, 한두 개.
아,
하나씩. 영화 한 번씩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동이한테 집중하느라 그렇게 했어요.
네. 네. 오히려 이제 그런 레퍼런스보다는.